저는 이제 얘가 없으면은 불안해요. 효과 대박이에요. 안녕하세요. 라떼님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한 통을 다 쓰고 완전 완전 사랑에 빠져서 또 구매한 스킨케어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유리아주 PSO 크림 보이시나요? 저는 이제 얘가 없으면은 불안해요. 얘도 이미 세 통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지금 이만큼을 쟁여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유리아주 온천수를 딱히 뭐 관심 있게 사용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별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이 크림을 사용하고 나서 유리아주의 모든 제품들을 다 사용해보고 있을 정도로 완전 푹 빠진 제품입니다. 얘가 이게 하나가 30,000원인데 150ml 정도여가지고 용량이 커서 그렇게 비싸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기도 하고 피부에 자극 1도 없어. 피부 장벽을 예쁘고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크림이야. 리페어 크림 특유의 답답하고 묵직한 느낌 없어. 오히려 굉장히 부드럽고 실키하게 발리는데 뭔가 바르고 난 직후에 피부에 예쁜 수분광이 팍 차오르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크림만 좀 바르고 밖에 바로 나가면은 서진에 산책할 때 이제 동네 사람들이 피부가 너무 예쁘다, 피부에 뭘 발랐냐 이 소리를 정말 많이 들을 정도로 야, 없으면 안 되는 제품입니다. 이 크림은 제가 예전에 추천하는 영상이 있었었는데 그 영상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보고 따라 구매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따라서 사봤더니 야, 진짜 피부 광명 찾았다 라는 후기가 너무 많았던 크림이니만큼 이거는 정말 적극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단 한 번도 광고를 한 적이 없어요. 간혹 가다가 이 크림 따라서 구매하시고 때처럼 밀린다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이게 보통 시어버터가 들어간 리페어 크림들은요, 흡수가 굉장히 더디기 때문에 표면에 피부 각질이 조금 있으면은 그 피부 각질이랑 시어버터랑 좀 뭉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리페어 크림 종류를 사용하실 때는요, 꼭 피부 표면의 각질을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은 밀리지 않고 흡수가 쫙 되면서 예쁘고 건강한 피부가 사라락 차오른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리아주 시카 데일리 세럼 두 병째거든요. 다 쓴 병인데 첫 번째 썼던 병은 버리고 리뉴얼이 돼서 이 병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구매를 해놨습니다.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요, 내가 지금 피부가 너무 예민해진 것 같아, 건강하지 않은 것 같아, 뭔가 피부가 예쁘다라는 느낌보다 아, 좀 뭐가 푸석푸석해 보여 싶을 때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세럼 앰플 단계에서 얘만 꾸준하게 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사용을 해주면요, 피부가 순식간에 예뻐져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예뻐져요. 파리 갔었을 때 피부가 예민해지기 직전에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꾸준하게 사용을 했더니 피부가 와, 왜 이렇게 예뻐졌어 싶을 정도로 건강을 되찾아주는 제품이랄까? 판테놀, 히알루론산, 그리고 미네랄이 많은 온천수랑 프리바이오틱스인 이눌린이 들어갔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예쁜 피부는요, 건강함이 가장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피부의 건강함을 되찾아주는 제품들 정말 없어서는 안 됩니다. 얘도 제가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이에요. 유리아주 오테르말 클렌징 워터. 저는요, 클렌징 워터는요, 딱히 어떠한 브랜드에 정착한다기보다는 올영에서 그냥 세일하는 거 사서 계속 바꿔가면서 쓰는 편이거든요. 요즘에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근데 유리아주 요거 클렌징 워터가 좀 요즘에 쓰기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통을 또 사서 쓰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기존의 클렌징 워터들은 뭔가 그냥 깨끗하고 깔끔한 세정력, 편안한 세정력, 자극이 없는 그런 느낌만 줬다면은 얘는 온천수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같이 보습감이 들어가면서 세정이 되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는 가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유리아주 오테르말 Glow Up Water Essence. 여러분, 이게 유리아주 광고가 진짜 1도 안 들어갔고 모든 제품들을 제가 돈을 주고 직접 샀어요. 와, 근데 유리아주 이 오테르말 라인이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얘도요, 에센스인데 기본적으로 피부 장벽을 위해서 나온 건강식에 해당하는 제품인데 뭐가 다르냐면은 실크나무 추출물이 들어갔어요. 그 추출물을 피부에다가 바르게 되면은 피부에 예쁜 수분광을 만들어주거든요. 아침에, 낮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뭐 에센스, 세럼 단계에서 좀 듬뿍듬뿍 피부에 먹여주면은 진짜 빠르게 피부에 광이 이쁘게 올라와요. 피부 예뻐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들을 할 때는요, 최대한 스킨케어 단계에서 수분광을 많이 차곡차곡 넣어줘야지 메이크업 단계에서 광이 좀 죽어도 그 예쁜 게 슬금슬금 올라오거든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사용하면 피부에 광채 이쁘게 만드는데 대박입니다. 드디어 다른 브랜드가 나왔어요. <laughs> 성분 에디터 액티브 마린 아스타잔틴 캡슐 세럼입니다. 이거는 제가 한 병을 다 쓰고 한 4분의 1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 아스타잔틴이라는 성분이 메인이에요. 아스타잔틴 생소하시죠? 이게 비타민C랑 같은 항산화제인데 비타민C보다 그 항산화 능력이 약 6,000배가 더 강한 성분이에요. 근데 또 비타민C랑은 다른 게, 비타민C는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키면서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좀 밤에 바르기에 좋은 성분이라고 한다면 아스타잔틴은요, 실시간으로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요. 그래서 저는 아스타잔틴은 무조건 해가 강한 날, 외출 시간이 많은 날 꼭 바릅니다. 기미나 잡티가 생기는 거를 실시간으로 방어해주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다 쓴 건데 뚜껑을 잃어버렸어요. 더마비 AC 컨트롤 바디 미스트. 몸에, 등에 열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몸이 다 건성인데 유일하게 등이 조금 지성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운동하고 나서 열 막 오르면 등이 시뻘겋고 관리 좀 소홀하게 해주면 특히 여름에 트러블이 조금 뿅뿅 올라오는 타입이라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등 트러블에 좋다라는 바디 샤워부터 로션, 미스트, 토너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장담하건대 그중에서 진짜 효과 좋았던 거 딱 하나, 더마비 AC 컨트롤 바디 미스트. 이거 진짜 효과 좋아요. 엄한데 돈 쓰지 마세요. 얘가 직방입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리버스 포뮬러 핑크 펩타이드 나노 밀크 토너 또 쟁여놨습니다. 토너가 뭐 이렇게까지 성분이 좋을 수가 있어? 싶을 정도로 진짜 성분이 너무 좋아요. 6종 펩타이드가 들어갔어요. 피부 보습, 탄력, 피부 장벽 개선, 그리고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도와주는 비타민 12군도 들어갔고요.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세라마이드 판테놀도 들어갔어요. 거기다가 피부 보습을 위한 히알루론산이 11종이 들어갔습니다. 너무 좋아요. 핑크색도요, 색소가 들어간 게 아니라 비타민 12군이 가진 특유의 컬러감이래요. 얘는 그냥 뭐 휘뚜루마뚜루 막 써도 너무너무 좋은데 꿀팁이 있다면은 이게 제형이 토너랑 에센스의 사이라고 해야 될까? 살짝 꾸덕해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직전에 그 보통 피부 베이스 하잖아요. 피부 베이스 혹은 프라이머나 혹은 그 파운데이션이랑 이 리버스 포뮬러 이 토너를 1대2, 그러니까 이 토너를 1, 그리고 베이스 제품을 2, 이 비율로 섞어서 피부에 메이크업을 하면은 진짜 좋습니다. 너무너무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뭐 펩타이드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양한 고기능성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좀 먼저 피부를 좀 이렇게 밑바탕으로 깔아주기 위해서 사용하기도 좋고, 콜라겐 합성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레티놀이나 콜라겐 제품 사용하기 전에 좀 약간 부스터 역할로 피부에 가장 먼저 발라주기에도 너무 좋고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은 유일한 메이크업 제품이에요. 제가 메이크업 제품에 딱히 애정이 없어요. 유일하게 살면서 처음으로 메이크업 제품을 쟁여놨어요. 봅니다. 립 제품인데 리버스 포뮬러 펩타이드 립 플럼프 밤, 같은 브랜드예요, 토너랑. 와, 진짜 제가 살면서 써본 립 제품 중에 얘가 제일 좋아요. 제가 이것도 최근에 토너랑 같이 마켓을 했어요. 브랜드에서 신상이 나왔다 해가지고 립을 보내주셨는데 써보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아, 이것도 마켓하고 싶다. 최저가로 혹시 가능하냐라고 제가 브랜드 측에 먼저 여쭤봐가지고 이번에 토너랑 같이 한 거고 진짜 많이 구매하셨어요. 저도 제 마켓에서 이만큼 쟁여놨거든요. 얘도요, 펩타이드가 들어갔어요. 6종 멀티 펩타이드가 들어갔고 거기다가 플럼핑 효과가 있는데 그 100% 식물성 원료로 플럼핑 효과가 생겨요. 그리고 비타민 A랑 E랑 F가 들어갔습니다. 펩타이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펩타이드는요, 피부 보습, 그리고 피부의 각질도 정돈해주고요. 염증도 완화시켜주고 항산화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도 도와요. 그게 이 립밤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지금 하나만 딱 바른 상태거든요. 이렇게 따라서 좀 쟁여놓으신 라떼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다들 바르시자마자 이제 댓글로 남겨주셨죠. 왜 쟁여놓는지 알겠다. 진짜 너무 좋다. 이런 약간 글로우한 립 제품들은 오일감이 입술에 맴돌기 때문에 약간 좀 겉도는 느낌 있잖아요. 잘 묻어나고 쉽게 날아가고. 근데 얘는 딱 붙어 있어요. 각질이 하나도 안 떠요. 그래서 얘는요, 보통 립스틱 바르면은 시간 지나면은 각질이 막 올라오잖아요. 립스틱 위에다가 레이어링해서 바르면요, 각질이 그냥 24시간 동안 하나도 안 생겨요. 그 정도로 성분이 너무 좋고 너무너무 예쁘고 목이 메네요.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밤. 요거는 약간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스킨케어 제품이라기보단 살짝 연고에 가까운 느낌? 치료의 영역에 <laughs> 있는 제품이 아닐까? 후시딘이랑 마데카솔 쟁여놓는 느낌으로 쟁여놓는 제품입니다. 피부가 너무 땡겨서 아픈 날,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빨갛게 달아오른 날, 응급처치용으로 얘를 발라주면 다음날 진짜 마법처럼 싹 가라앉아요. 그리고 얘는 얼굴에도 바르는데 저는 뭐 건조해서 튼 부분 있죠. 팔꿈치나 복숭아뼈나 무릎 같은데 그런 데다 가도 저는 바릅니다. 분명히 써야 되는 날이 있어요. 디오디너리 hyaluronic acid 2% 플러스 B5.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판테놀이 들어간 세럼인데 진짜 그냥 심플하고 담백해요. 성분 자체가. 나 오늘은 뭐 발라야 되지? 그냥 기본템 바르고 싶어 할 때 얘를 바릅니다. 히알루론산은 피부에 강한 보습감을 주면서 피부 장벽도 보호해주고요. 그리고 피부가 처지지 않게 도와주고 자극 없고 염증 완화시키고 건성 있어도 좋고 지성 있어도 좋은 정말 무난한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진짜 활용도 높습니다. 산수시 트러블 스틱. 제가 이거 엄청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건 제가 진짜 몇 년째 쓰고 있는지 지금 못 셀 정도로 많이 쓰는 건데 지금 쓰고 있는 병이 없어졌어요. 이거 다 쓰면은 쓰려고 쟁여놓은 건데 이겁니다. 이게 그냥 트러블 날 것 같을 때, 트러블 났을 때 콕콕콕콕 그 부위에다가 발라놓으면 다음날 그냥 싹 가라앉아요. 가끔 뭐 호르몬 때문에 뭐 생리 주기 직전에 엄청 피곤했을 때 아니면 갑자기 환경이 싹 바뀌었을 때 트러블이 가끔 올라오거든요. 그럴 때 얘 많이 활용해요. 아, 이거는 진짜 말해서 뭐해요. 제일 비싼 영양제? 그런 느낌이죠. 닥터 디퍼런트의 레티날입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못 쓰겠어요. 2년 돼가나? 뭐 전체적인 피부 탄력? 콜라겐 생성에 엄청나게 도움을 주니까. 그리고 피부 뭐 주름 개선? 그리고 피부 결? 쫀쫀하고 예쁘게 광채 만들어주는 그냥 그런 것들을 얘가 다 책임을 진다. 뭐 피부 모공 관리, 피부 피지 관리부터 해가지고 0.15%로 넘어가려고 이제 얘를 개봉하기 직전이에요. 이것도 두 통만 지금까지 쓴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썼어요. 몇 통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 레티날은 닥터 디퍼런트가 저는 최고인 것 같아요. 레티날 바르세요, 여러분. 마지막, 전 비타민 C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비타민 C 무조건 발라야 돼요. 냉장고에서 방금 꺼내왔어요. 닥터 디퍼런트 CEQ antioxidant 세럼. 얘는 지금 제가 거의 다 썼어요. 얼마 안 남았는데 이게 한 거의 한 4병째 정도 될걸요? 다 쓰면 바로 쓰려고 이렇게 미개봉 상태로 냉장 보관하고 있는 제품인데, 비타민C도 항산화제인데 아스타잔틴보다는 항산화력이 약해도 피부 미백이랑 뭐 색소 침착 그리고 콜라겐 합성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정말 유일무이한 성분이잖아요. 저는 무조건 밤에 발라요. 피부에 작용되는 그 효과를 정말 최대한으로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잘 때 성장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그때 피부 재생이 가장 잘 돼요. 근데 그럴 때 이런 제품을 피부에다가 딱 발라주고 잠에 들면은 훨씬 더 작용이 잘 되는 거죠. 비타민C는요, 안정성이 진짜 낮은 성분이라서 유통 과정에서 대부분이 파기가 돼요. 무조건 냉장 보관이 필수고 햇빛을 막는 이러한 갈색 병이 진짜 필수인데, 닥디는요, 그 유통 과정에서 냉장 보관을 하는 브랜드예요. 배송 받자마자 무조건 냉장고에 넣어놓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믿는 가장 신선한 비타민C 제품입니다. 아무리 함량이 높아도 내 피부에 닿았을 때 신선도가 떨어지면 안정성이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얼만큼 나한테 작용이 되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까지 계속 사용했을 때 효과적으로나 제 만족감도 제일 높고 가장 믿음이 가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닥터 디퍼런트 비타민C를 계속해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들한테 나 이거 샀는데 너무 좋아서 또 샀어 라고 자랑을 하듯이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